자기 딸이 아니라 헝겊으로 만든 인형인데 사람들이 자기 딸이라고 자꾸 그러니까 업고 간 애를 포대기에서 잡아 뽑아서 아스팔트 바닥에다 두 번 패대기 쳐서 즉사했어요. 죽은 애 종아리를 물어 뜯었어요. 헝겊으로 만들었던 증명해 보여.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뵈러 오는 길이 멀고 험했습니다.
아, 예.
<laughs> 오늘 안개도 많이 껴서 상당히 외진 곳에 있고요.
아, 그렇군요.
여러 단계의 엄한 보안 조치를 거쳐서 왔거든요.
네, 보안. 예, 여기가 2급 보안 시설입니다.
2급 보안 시설이요.
네네.
네.
그래서 뭐 보안이 철저하죠.
국립법무병원에 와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네. 금고 이상의 형에 해당하는 범죄가 있어야 되고요. 범죄의 원인이 직접적인 연관이 있거나 치료를 받지 않으면 재범의 위험성이 있어야 돼요.
네.
그런 경우에 검사가 치료감호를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치료가 끝난 다음에 징역형이 남아있으면은 남은 기간 교도소로 가서 있게 되고, 치료기간이 또 징역형보다 오래 걸리게 되면은 바로 사회로 나가게 되고 그렇습니다. 정신질환자인 경우는 15년, 중독의 경우에는 2년, 성범죄도 15년 이상은 치료할 수 없도록 명시를 해서 그 기간 동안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신 감정이란 게 무엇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형법 10조에 보면은 책임 능력이 없거나 저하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형을 감형하거나 죄를 물을 수 없다는 조항이 있어요.
네.
저희는 그 사람의 정신의학적인 책임 능력을 판단을 해가지고 참고 자료를 제출해주는 역할을 하죠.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저희가 입원을 시켜서 어떤 증상들이 주가 된다. 그럼 범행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또 봐야 돼요. 그래서 증상이 있어도 범행하고 상관이 없는 거면은 책임하고 문제가 없죠.
네. 네.
뭐 보통 일주일에 한 케이스 정도, 많이 볼 때는 1년에 700케이스 정도 했고요.
1년에 700케이스요.
예, 예.
아, 가장 좀 인상적인 경우들?
종교망상이 심해가지고 자기 누나를 악마로 봐서 악마를 제거한다 그래서 목을 이렇게 다 자르고 그런 경우도 있고, 마약에 취해가지고 자기 6개월 된 딸을 살해한 경우도 있고, 자기 딸이 아니라 헝겊으로 만든 인형인데 사람들이 자기 딸이라고 자꾸 그러니까 업고 간 애를 포대기에서 잡아 뽑아서 아스팔트 바닥에다 두 번 패대기 쳐서 즉사했어요.
딸인데, 예.
네. 근데 이제 동네 사람 나와서 뭐 아버지가 자기 딸 죽였다 근데 잘 이해를 못하죠. 이게 인형을 갖고 그러냐 그래서 죽은 애 종아리를 물어 뜯었어요. 헝겊으로 만들었던 증명해 보이려고.
증명한다고.
예. 하나 또 생각나는 거는 이제 박한상 사건에 부모를 살해했지 않습니까?
네.
그 최면을 했어요. 근데 최면이 안 돼요. 최면도 본인이 원해야 그게 최면이 들어가는데 여러 번 해도 안 되는 거 봐서 아, 이 방어가 너무 심하구나. 결국 이제 정상으로 나가서 사형을 선고받았죠.
네.
정신질환의 유형도 좀 다양할 텐데 좀 어떤 조현병이 가장 많습니까?
제일 많은 게 아무래도 조현병입니다. 예, 40% 정도. 그다음에 정서장애라 그래서 15% 정도 되고요. 중독이 한 17%, 그 외에 이제 망상장애나 치매, 정신지체 이런 경우도 꽤 진단을 내리고 있어요.
네.
문제는 이제 중독 환자들이 점점 줄어들어요.
실제 환자는 사회에 늘어나는데
마약류 사범이 작년만 해도 최고로 많이 검거가 됐는데 치료감호 보내는 인원은 점점 줄어들어요.
네.
중독을 범죄로 보지 질환으로 보지 않는 경향이 있고, 뭐 치료를 해봐야 뭐 효과 있겠나 이런 잘못된 견해를 가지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중독 환자들의 재범률은 대단히 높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동종범죄율이 한 40% 가까이 되고요. 병이기 때문에 치료를 안 하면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가치관도 바꿔야 되고 생활 습관도 완전히 건강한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건 평생 치료하는 개념입니다.
원장님 완벽한 사람이십니까?
아, 저 문제 많죠. <laughs> 저도 중독자입니다.
<laughs> 네. 아, 무슨 중독이? 일 중독?
담배 중독자.
담배 못 끊으셨어요?
아니요, 끊은 지 지금 16년 됐죠. 근데 언제든지 또 재발할 수 있어서 한 번 중독자는 영원한 중독자라고 하니까 중독에서는 완치란 개념을 안 써요.
아, 그러셨구나. 네. 아, 그렇네요.
그래서 한 번도 안 되는 게 중요하고, 예.
안 하는 걸 즐기는 거다. 참는 게 아니라.
담배를 참는 게 아니라 안 하니까 너무 좋아요.
예, 예.
아유, 담배 끊으니까 너무 좋아. 술을 안 먹으니까 너무 좋아. 마약을 안 하니까 너무 살맛 나.
네.
이렇게 되면 안 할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 상태를 계속 유지하도록 자기를 관리하는 거예요.
정치 안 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자체가 국회 모독입니다.
아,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이런 건 오해다라고 해주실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질환이 있다고 다 뭐 미약으로 해서 감형받거나 이러는 게 아닙니다. 명백하게 사건과 정신질환과 연관관계로 인해서 사물 변별 능력이나 의사결정 능력이 확실하게 저하됐다고 판단이 돼야만 미약 이상의 감정을 하게 되죠.
네. 네.
네. 국민들은 흉악한 범죄자들을 왜 무료로 국가에서 막 치료해 주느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치료해 주는 거는 그 사람 개인의 복지를 위해서 치료해 주는 게 아닙니다. 재범을 예방해야 되기 때문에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치료하는 거다.
네. 네.
맹장염 그러면 맹장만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뭐 조현병 그러면 사고의 일부의 문제가 있는 거고 나머지는 건강한 거거든요.
네.
근데 그러한 병 하나로 그 사람 전체를 보는 경향이 있어서, 그러니까 가족들이나 본인들도 숨기려 하고, 그래서 치료를 좀 늦게 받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거를 거리낌 없이 병원에 가서 상담도 하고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더 확대가 되면은 정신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또 하나 뭐 그거 말씀드리면은 정신질환자들이 범죄율이 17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근데 문제는 범죄를 저지른다 그러면 80%가 중범죄가 일어나요. 그거 하나가 일어나면은 언론에서는 야, 뭐 조현병 환자가 뭐 큰일을 했다 뭐 해서 대서특필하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다른 정신과 질환 환자까지도 다 이렇게 위험한 거 아닌가.
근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한 친구는 이제 조현병인데 피해 망상이 아주 심한 그런 사람인데 많이 좋아졌어요.
네. 예.
근데 복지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 사람이 재발이 됐다. 막 헛소리하고 그러니까 와서 빨리 좀 봐달라. 그래서 제가 갔죠. 서울까지 가서 나를 보더니 막 반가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3차 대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어.
그러면서 파이바 있잖아요.
예, 헬멧.
그걸 갖고 오더니 내 머리에 씌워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생님은 죽으면 안 됩니다. 그러고 막 아무리 환자라 그래도 증상이 심해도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은 다 알아봐요. 인격적으로 대하고 하면은 돌아오는구나.
네. 정신과 의사로서 조성남 원장님의 직업병.
너무 긍정적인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애들도 뻔한 것만 갖고 얘기한다고 누구 몰라서 그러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 환자 다루듯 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들어서.
아. <laughs> 저는 우리 아이들이 자꾸 범인 다루듯이 하지 말라고. <laughs> 범죄자 맨날 다뤄야 되고 이 길로 들어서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제가 느끼는 거는 보람이고요. 집에서도 내가 하고자 하는데 지지를 해주고 그래서 계속 할 수 있었겠죠.
네.
지금 뭐 정신과 인기가 좀 높거든요.
네.
그러니까 페이도 좀 높고 민간에서. 그래서 공무원 하려는 사람이 별로 <laughs> 없어요. 여기도 지금 의사가 인력이 지금 반밖에는 없어요.
네.
저희는 지금 한 사람당 120명의 환자를 보고 있을 정도니까.
아.
그렇지만 여기가 이제 법정 심리학을 할 수 있는 보고고 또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에 우수한 인력이 좀 들어와서 법정 심리학을 좀 많이 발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흠집뿡.